안녕하세요. 오지훈 국어정원의 오지훈 선생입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23번 문제. 자, 윗글의 날씨의 기능을 보기에서 고른 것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날씨가 괜히 나오는 거 아니겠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형제의 성격? 아우, 아니고요. 계절의 변화 아니고, 그 다음에 디귿, 형제의 갈등 해소를 암시한다. 자, 이거 디귿 맞아 보이는데 한번 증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요? 갈등 해소를 암시한다. 그죠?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앞에까지는 엄청나게 막 그 갈등이 있었는데요. 자, 천둥이 꽈광 쳤어요. 천둥이 꽈광 치면서 부모님께서 날 꾸짖는 거야. 자, 이러죠. 그죠? 자, 그러니까 지금 꾸짖으니까 어떻게 깨닫는 바가 있겠죠? 해서 형제의 갈등 해소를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죠? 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사건 전환의 계기를 마련해준다. 자, 그러면 아까도 마찬가지, 그죠? 자, 지금 막 갈등이 막 심했었는데, 자, 그랬었는데, 날씨가, 그죠? 번개치고 하면서 달라지고 있죠. 그러니까 디귿이나 리을이나 거의 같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미음, 형제들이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네. 그럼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다니 당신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잘 못 들었어요.
죄송합니다. 저희 집에 AI 스피커가 있는데 혼자서 막 대답을 하네요. 자, <laughs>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디귿 리을 맞고요. 그 다음에 미음은 형제들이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는 계기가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러면 사실 디귿이나 리을이나 미음이나 다 같은 얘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뭐 너무 쉬운 문제를 내줬네. 자, 그렇고 24번 문제. 자, 기역 미음의 의미로 적절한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기역은 뭐게요? 기역은 어디 있게요? 어디 갔지? 자, 당신 형님은 당신을 그냥 두지 않을 거예요. 저쪽에 심보 나쁜 형이 당신 땅으로 넘어올 테니까. 이간질, 그죠? 진실이 아니라 가짜, 거짓말을 얘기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이가 없도록 오히려 오해를 부추기고 있다. 그래서 1번은 안 되겠네요. 자, 니은 뭐게요? 니은 어디 갈게요? 자, 지금은 외상으로 드릴 테니까 대금은 나중에 땅으로 주세요. 이러죠. 땅 뺏으려고. 자, 뭘 <laughs> 배려해요? 칼로 배려하나? 자, 그래서 이해하는 거 아니고 자기 이득을 챙기려고 일부러 속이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 다음에 3번 디귿. 디귿은 뭐냐?
아주 잘하는데요. 막 이런단 말이야. 그랬더니 측량기사가 양쪽 다 정말 잘해. 막 이러니까 날씨가 이상해지는데 천둥 번개가 울리잖아 이러잖아. 그죠? 자, 그러면 잘하는 게 실제 잘하는 거예요? 아니죠? 네, 놀리고 있는 거죠. 우리의 작전에 쟤네들이 잘 넘어오고 있다. 자, 이런 뜻으로 쓴 말이죠. 자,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4번도 볼까요? 리을? 리을 어디 있게? 여기 있지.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싸게 드린 겁니다. 전망대는 땅의 반절로 계산했고요. 총값은 그 나머지 반절의 반절로 계산했죠. 자, 이러면서 잘난 척을 하는데, 자, 아니 싼 값에 팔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싼 값에 어떻게 한다고? 그 땅을 뺏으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미음. 당신 비가 온다고 해서 집에 가면 안 돼요. 이 벽 앞에 언제나 총을 들고 지켜야지. 그래서 형제 간의 갈등을 부추기고 있죠. 그죠? 안전을 걱정해. 뭐 안전을 걱정해. 그죠? 자, 이 사람들, 그 측량기사와 조수들은 이 사람들의 땅을 뺏으려고 이간질을 하고 있는 것 뿐이지 다른 의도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다음에 마지막 문제. 민들레꽃이 상징하는 의미로 가장 적절한 것은, 그러면 어떻게 돼? 자, 민들레꽃 던지면서 서로 만나게 되죠. 그래서 갈등이 어떻게 된다? 해소가 된다. 자, 그러므로 자, 여기서는 3번에 있는 화해가 가장 적절한 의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해서 어휘하고 연결시켜주는 그런 문제가 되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2학년 과정 끝났고요. 자, 3학년 과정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